자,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더 비지터라는 플래시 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. 게임의 스토리는 알 수 없는 행성의 괴물이 지구 어느 마을 호숫가에 떨어지게 된 후 일어난 일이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친구가 알 수 없는 괴물이구만. 야, 이 정도면 땅콩보다 작은 것 같은데? 저제 point and click이잖아. 새, 개구리, 낚싯대, 나무까지. 아, 이걸로 다리를 만들어서 걸어가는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왔을 때 개구리를 해옥? 아, 뭐야? 나 잡아먹혀서 죽은 건 줄 알았네. 이번에 새? 낚싯대? 아니고. 여기서 벌들이 나오고 있는데? 어? 암냠냠. 뜯어. 뭐 어쩔? 물고기. 뭐임? 아하. 아, 낚싯대를 걸치게 만든 거구나. 뭐임? 물고기가 땡겨. 어? 어? 나를 누를 수가 있는데? 같이 땡겨. 같이 땡겨. 빠세. 어? 예? 어디? 아, 나 죽은 건 줄 알았네, 진짜로. 오케이. 이거밖에 못 누르네. 아, 뭐임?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고양이도 누를 수 있고. 사과. 으! 거미줄. Disgusting. 사과. 예? 벌레. 거미 나왔고. 아, 지금 열어. 해응. 아, 못 여네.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이거. 뭐야, 못 열잖아. 어떻게 해. 고양이 등에 붙어? 어? 뭐 어쩔? 여기 군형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구나. 아하. 그러면 이제 고양이를 어떻게 다른 데로 옮겨야 될 것 같은데? 이건 뭐임? 아, 오케이. 시선을 옮기고 군형으로 들어가고. 이건 뭐요?
응? <laughs> 응? <laughs> 아, 설마 이 똥구녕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임? 아, 잠깐만. 너무 역겨운데? Disgusting. 이제 열 수 있나? 오케이. 뭐 누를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? 칼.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의심을 안 한다고 이걸? 레전드네. 이분도 진짜 레전드네. 귤. 어? 가라. 이걸 의심을 안 한다고? 이 사람은 레전드네. 열어. 어, 뭐야? 철퍼덕. 어떻게 해야 되지? 뭔가 어떤 콤보가 필요한 건가? 아, 이걸 열어서 넣고, 얘가 이 사람이 여기 시선 팔렸을 때 여기서 어떤 콤보를 막 때려 넣어야 되네. 자, 방금 넘어졌잖아. 열고 이거 해. 그럼 여기 부딪히겠지, 머리를. 아! 그냥 일어나네. 칼. 자, 물하고 칼. 어! 잠깐만. 어! 어! 자체 검열 하시고요. 이게 뭐야, 그래서? 꽃이 막 이렇게 움직이네. 이건 뭔데? 점점 세진다. 바람을 빨아들이는 건가? 아, 그런 건가 본데. 눌러. 어떡하지 이제? 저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와우, 어메이징. 야, 이 정도 혀 길이면 그냥 혀로 목 졸라도 되는 거 아니냐? <laughs> 야, 레전드네. 오케이, 여기 들어가. 또 먹고. 오케이, 물고기로 진화했고. 이게 뭐지? 어! 새 모인가 보네. 숨어. 새가 먹고 이때 뒤통수 뗐지. 좋았다. 점점 해괴망측해지는데? 입으로 들어가. 돌진. 야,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? 이거 눈 막 터져나오고 막. 얘, 야, 얘 깼다. 깼어. 여기 눈. 홀리 쉣.
어? 예? 아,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? 엔딩이 두 개인 것 같지 않아? 가만히 있으니까 그냥 들어왔거든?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 장면에서는 내가 사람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데? 쟤를 막는 것도 방법이 있나봐. 아, 문을 닫아. 휴지. 휴지 뭐임? 넣고 물 내려. 누를 수 있는 거 다 눌러 그냥. 아! 어, 쉣, 깜짝이야. 아, 틀린 거 누르면 들어오는구나. 아, 틀린 거 누르면 들어오는 거야. 오케이. 문 닫고 휴지 넣고 물 내리고 여기도 누를 수 있었거든? 그리고 누를 수 있는 거 이거 들고. 어! 넘어졌어. 물. 뭐 어떻게 이제 꽂아. 그리고 물에다 넣어. 화재직. 어? 총! 총! 쏴! 으! 으! 쉣! 비교적 간단하긴 하네. 그러니까 마지막 씬을 보면 그래도 이제 끝나지 않은 악몽? 이런 느낌이네. 이게 한 마리가 더 나왔잖아. 이런 느낌? 확인이야. 상당히 잔인해서 어릴 때는 엄두도 못 냈던 것 같은데 다 커서 봐도 끔찍하기는 매한가지네요. 재미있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